안녕하세요, 주디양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화면 안에 화면을 집어넣는 방법, 즉 크로마키를 이용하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. 여태껏 대부분의 크로마키를 이용을 한다라는 것은 이런 아이패드 화면에 초록색이나 그린 색깔 같은 것들을 붙여가지고 거기에다가 화면을 넣는데, 요즘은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애플 앱스토어에 들어가면 크로마키 화면이라는 앱이 있는데, 뭐 저렴한 것들은 무료인 것들도 있고, 뭐 조금 비싸다고 하는 게 뭐 한 2달러 정도 하는 것들이 있는데, 그거는 취향에 따라서 앱을 다운을 받으셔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면을 색깔을 입혀놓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그 다음에 화면을 집어넣는 것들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어렵지 않으니까 금방 따라오시면 될 거예요. 일단 첫 번째로는 화면에 그린이나 파란색이나 자신이 원하는 색을 화면을 띄워놓고, 두 번째로 제가 또 따로 찍었던 영상 하나를 크롭을 해서 이 화면 안에 집어넣으면 모든 문제는 끝날 거예요. 그럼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자, 아이패드에서 직접 화면 조정을 해서 아이패드 안으로 제 영상을 한번 집어넣어서 합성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이패드 화면을 먼저 하나 끌어다 놓습니다. 길이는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빈 영상 하나를 만들어 놓으면 올려다 놓고, 그 다음에 이 화면 안에 집어넣을 영상을 여기다 올려 놓습니다. 그래서 이 윗줄에 올라와 있는 이 화면을 실제적으로는 크기를 조정을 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실제로 애플 펜슬을 이용을 해서 크기를 조정을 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시겠죠. 여기에서도 지금 현재 화면의 기울기나 크기를 대충 눈대중으로만 주시면 되고요. 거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이 회전에 이 아이패드가 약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 회전을 주는 부분을 조금만 신경 쓰셔서 하시면 되고, 여기에서 크기 XY를 조절을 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지만, 실제로는 아이펜슬이 있으면, 애플 펜슬이 있으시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런 식으로 화면을 크기를 조금 조정을 하실 필요는 있죠. 여기 보시면 회전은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정을 하셔서 한 3도 정도가 딱 좋은데 2도도 나쁘진 않는데 이쪽 부분이 조금 보이죠?
이렇게 하면 실제로는 이렇게 제 아이패드 안에 제 영상을 안에 집어넣게 되는 거죠. 이 영상을 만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아주 쉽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
Hey Judy, 오늘 비가 온대. 오늘 뭐하고 지냈어?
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부산대학교에 영상 강좌하는 거 들으러 갔다 왔지.
그럼 오늘 아침에 학교 가서 영상에 대한 강좌를 듣고 온 거야?
매주 토요일마다 하는 건데, 뭐 Final Cut Pro?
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영상 만드는 게 힘들진 않아?
근데 아직은 영상 만드는 게 제일 재밌어.
그래도 영상 만드는 게 재밌다고 하니 다행이네. 다음번에 뭐 만들어줄 거야?
조만간 모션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중이야.
모션을 이용한 거를 만들어주겠다고? 한번 기대해 볼게. 다음에는 모션을 이용한 방법을 저한테 알려준다네요. 뭐 저도 배우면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. 바이바이.
아, 인사해야지. 죄송합니다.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.